문제답지 않은 문제다. 시험에 안 나와 이런 거 쉬워서. 자, 여기가 75도 60도야. 그럼 여기 몇 도겠어? 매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래. 당연히 사인 법칙이 떠올라야 되고 사인 불러봐.
45도 분의 2루트 2 다 2R.
사인 45도 얼마지?
루트 2분의 1.
계산하면? 내가 벌써 했다 이 새끼야. 곱하면 끝인데. 다른 이 시험에 안 나와.
2요.
졸라 쉬워서. 알았어?
네.
그 다음 필수예제 3번은 나와. 별표. 비례식을 좀 알아야 되는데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돼. 아, 이것도 시험에 잘 안 나와. 근데 이건 잘 나와. 같은 얘기인데 이게 다른 얘기 좀 해볼게. 2분의 1하고 같은 거 말해봐.
4분의 2.
또
6분의 4.
이거를 B로 쓰면 1대 2대 3은 2대 4대 6 쓰는 거 알아?
네.
오, 그렇군. 그럼 머릿속에 저장해. 응?
네.
그럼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2R이잖아? 그럼 A 대 B 대 C는 저장한 거 불러봐.
sin A 대 sin B 대 sin C.
얘와 같은 거다.
네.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A 대 B 대 C랑 어떤 거야? 같은 거야.
같아.
요것에 관련된 건 잘 나와. <clears throat> 알았어?
네.
이거 사실 3번도 살짝 그런 느낌이거든. 응? 근데 저거는 어쨌든 이건 잘 나와. 이걸 이용해서 뭔가 푸는 것도 잘 나오는데 이 자체는 문제가 이건 좀 유치해. 유치하다기보다는 좀 쉬워. 자, A 플러스 B 대 B 플러스 C 대 C 플러스 A가 몇 대 몇 대 몇이래?
6대 6대 7대.
6대 7대 9잖아. 이게 너무 직접적으로 알려줬어. 그러면은 이것도 알아야 되는데 또 2분의 1 또 하나 이거 비례식 이게 다 0.5인 거 알아?
네.
1은 2 곱하기 0.5, 2는 4 곱하기 0.5. 이게 당연하잖아?
네.
3은 6 곱하기 0.5 당연하잖아? 응. 마찬가지 얘기로 A분의 B 대 C분의 D 대 E분의 F가 있어. 그럼 이런 걸 자꾸 K로 잘 놓는다고.
네.
그럼 B는 AK, D는 CK, F는 EK. 사실 이건 고1 때 개념이거든? 응?
네.
그걸 여기서 또 쓰자는 얘기야. 응?
네.
또 쓰자는 얘기라고. 사실 이거는 B니까 6분의 A 플러스 B하고 7분의 B 플러스 C하고 좀 전에 한 거 계속 똑같이 똑같이 또 하는 거야 계속.
네.
어? B 플러스 A 이게 같다 그랬잖아, 그치? 아니, B는 항상 이렇게 분수로 바꿔 쓸 수 있어야 돼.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1대 2는 2대 4 하면은 그냥 2분의 1하고 4분의 1 같다. 이런 뭐 이런 거야. 이것만 되는 게 아니고 얘분의 얘하고 얘분의 얘도 어떻다? 이런 게 막 다 통해.
같다.
순서만 잘 맞추면 다 맞아.
네.
어? 아니, 곱하기는 순서가 바뀌어야지 이렇게.
네.
또 곱하기까지 순서 맞추지 말고 이렇게 같겠냐? 응? 나누기 할 때 말이야. 분수로 쓸 때 말이야. 순서만 맞추면 맞다고. 응?
네.
그럼 이것도 뭔가 K로 놓고 A 플러스 B는 몇 K? 6K. B 플러스 C는 몇 K? 7K. C 플러스 A는 몇 K? 9K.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야 돼.
네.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면은 문제에서 sin A 대 sin B 대 sin C 이 B의 값을 구하래. 응? 각을 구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뭐 A 대 B 대 C를 구하는 거야. 알았어?
네.
그럼 A 대 B 대 C가 뭔지 등식이 3개 나왔잖아. 그럼 선생님이 맨날 하는 얘기야. 등식이 3개 나왔어. 2개 이상 나왔어. 변배기를 어떻게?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곱하고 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빼야죠.
더해야지 개새끼야.
네.
아, 빼서 구할 수도 있는데 빼면 저기 더하는 게 더 편해. 더하면 A가 2개, B가 2개, C가 더, 너 왜 2개, 아, 3개를 더하는 것도 생각하라고. 와, 이 3개 더하는 거 옛날에 할 줄 알았는데 왜 그러지? 센스가 사라졌어, 이 새끼가. 6, 7, 9 더하면 얼마야?
어, 22.
나누라고. 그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11K잖아.
네.
근데 이게 6K잖아. 이게 6K라고. A 플러스 B가 6K라고. 그럼 C는 몇 K?
오케이.
이게 더 편하다고. 너는 연립할 생각했지.
네.
이거 빼서 A하고 C에 관한 식, 그리고 다시 A 연립해서 A 구하고 C 구하고 다시 구하려잖아.
그쵸.
근데 이렇게 A, B, B, C, C, A 세 개 다 더한 게 이렇게 예쁘게 정리가 되면은 변배기를 싹 더하는 게 편해. 오케이?
네.
근데 그렇게 연립해도 되긴 돼. 응?
네.
어쨌든 B 플러스 C가 7K래. 이게 7K면 이거는 몇 K?
4K.
응, 4K. 아까 내가 뭐 구한 게 뭐였지? C가 5K였어?
5K.
그럼 B는 2K.
2K.
그러니까 A 대 B 대 C가 4대 2대 5라는 얘기잖아.
네.
문제 어디 갔냐? 너 지웠냐? 어, 이거 구한 거지. 4대 2대 5. 이거 구한 거지, 지금.
네.
응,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된다고. 오케이?